안녕하세요. 최이사입니다. 지난번에 숙제 내드린 거 잘 하셨는지 모르겠어요. 선풍기 이렇게 이제 그 회전할 수 있는 거 전자식 선풍기고요. 뭐 타이머도 있고 회전도 있고 또 모드도 있고요. 그렇죠. 강약 있고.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트랜지스터 또 릴레이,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씨디에스 이렇게 해서 조합을 해서 했거든요. 여기 이제 리모컨 있고요. 자, 한번 보시죠. 우선 저기 이제 그리고 예, 바이어스 전압을 트랜지스터를 이제 스위칭 할 때 영 점 오구팔 볼트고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꺼지죠. 자, 다시 한번. 자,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지금 요 이제 씨디에스 두 개 빛이 들어가면 저항값이 변하거든요. 두 개를 이제 직렬로 연결해서 이렇게 했고요. 저 잘 보시면은 제가 이걸 옮기면은요, 이렇게 엘이디 등이 이제 꺼지면서 저쪽으로 가잖아요. 노멀하게. 예. 자, 그래서 뭐든지 다 하실 수 있으세요. 그죠? 이 또 이제 중요한 점 중에 하나는요, 이 전자식 선풍기의 어떤 엘이디라든가 다른 기능을 이렇게 modify 한다거나 빼지 않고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활용하는 거잖아요, 지금 여기죠. 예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on, 이제 이게 지금 일 단, 이 단, 삼 단이거든요. 예, 녹색 일 단, 이 단, 삼 단. 그리고 또 여기 이제 회전까지 하면은 회전까지도 하고요. 요 자세한 설명은 또 다음 영상에서 할 거고요. 예. 자, 그래서 이 이제 일 단으로 놨고요. 여기 이제 자연풍하고 요거를 수면풍하고요. 자, 자연풍일 때 이, 뭐 공부를 하시든 <laughs> 영화를 보시든 이렇게 하고요. 그 다음에 요거 이제 그 아까가 좀 전에가 노멀이고요. 조금 이제 자연풍이고, 좀 전에 누르면 이제 슬립 모드로 들어가거든요. 예, 그럼 슬립 모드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그 꺼져야 되겠죠, 조명이. 그리고 이제 시간 선택으로 하셔갖고 이렇게 누르셔갖고 이 음악 들으시다가 아니면은 이 뭐 선풍기 자체가 이렇게 해서 이제 꺼지게 하실 수도 있으신 거죠. 그래서 저 엘이디에 대한 설명이라든가 이런 건 왜 그렇게 색깔별로 바꿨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보겠습니다. 정리하겠습니다. 자, 가장 핵심인 거는 요렇게 이제 선풍, 전자식 선풍기의 어떤 기능을 건드리지 않고 외부에서도 그냥 되는 거죠. 그 엘이디 불빛을 이용해서 슬립 모드에서 조명이 꺼질 수 있도록 하는 거죠. 리모컨으로. 활용도가 상당히 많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 노멀 모드고요. 지금 이제 불이 당연히 들어와야죠. 예, 그죠? 예, 그리고 뭐, 어, 자연풍도 상관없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주무실 땐 저 조명등이 꺼져야 잠이 오실 거잖아요. 예, 자, 슬립 모드로 들어갔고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타이머도 어, 이렇게 이제 작동해서 완전히 꺼질 수도 있게끔 하고요. 예. 그리고 역시 뭐 회전 조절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당연히 음, 속도 조절 다 되고요. 예. 어, 어느 위치에 있든 이 자연풍, 노멀, 자연풍, 그 다음에 이렇게 슬립 모드로 들어가면 이제 꺼지는 게 제가 내드렸던 숙제고요. 아주 쉬우니까 자신감 갖고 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